사디캅 사바이디 묵고지비 인아시아. 지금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입니다. 오랜만에 또 한번 산책 왔습니다. 예. 여기 제 생각으로는 여기가 우돈타니에서 랜드마크입니다. 농파짝 호수공원입니다. 농파짝 호수공원. 좌측에는 이렇게 호수가 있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뭐 마사지 샵도 있고 무까따 고깃집도 있고 다목적 공간입니다. 여기서 운동하고 좌측에 보면 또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도 타고 그렇게 운동하고 우측에는 요 식당 가서 밥도 먹고 그 다음에 뭐 마사지도 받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어, 우돈타니의 뭐 랜드마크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지금, 지금은 유월이죠. 유월 중순 정도 됐는데 지금 유월 중순에는 보통 일몰이 보통 한 여섯 시 정도에 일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햇볕이 있는 정오 시간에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아침 저녁 시간, 특히 저녁 시간에는 이제 그 직장인들 퇴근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일몰 시간 맞춰서 한 다섯 시 반쯤 되면 사람들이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가장 피크 타임이 지금 시간입니다. 한 여섯 시 정도고, 나중에 한 일곱 시나 일곱 시 반쯤 되면 해가 지니까 그때 되면 이제 저녁 이제 요 산책 시간이 끝나는 겁니다. 좌측에는 이제 스모라는 어, Japanese 레스토랑, 일본 레스토랑입니다. 일본 레스토랑. 이렇게 일본식 요 레스토랑도 있고, 저기 보면 앞에 보면 또 지금은 아직 문 안 열었는데요, 맥주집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걷는 길은 사람들이 이제 걷거나 조깅하는 길이고, 좌측에 이제 이쪽은 자전거 도로입니다. 자전거 도로고, 예, 또 요 물이 있는 곳은 호수입니다. 그래서 농파짝 호수공원입니다. 호수공원. 예. 예, 호수를 두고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한 바퀴 이렇게 걷는데, 걸어서 이제 이 호수공원 한 바퀴 돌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한 두 바퀴 돌면 한 시간 조금 더 걸리죠. 그래서 한 두 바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예. 예, 우측으로는 이제 그 village입니다. 아주 luxury village. 앞에 요 경비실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이제 무반이라는 그런 이제 럭셔리 주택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농파짝 호수공원 주위에 마사지 샵도 있고 식당도 있고 술집도 있고 이렇게 무반, 무반이라는 village도 있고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병원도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농파짝 호수공원 후문입니다. 후문. 예. 후문이 있고 우측에 저기 이제 아이보리색 건물은 요거는 병원입니다. 예. 우돈타니 국립 도립병원입니다. 나라에서 하는 병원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테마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우측에 보면 간단한 이제 운동기구도 있고 앞에 우리 어, 아주머니들, 누나들, 이제 누나 언니, 누나 언니 어머니들 요 여기 전통, 요거는 완전한 이제 에어로빅은 아니고요. 전통 댄스를 가미한 그런 어, 에어로빅입니다. 이렇게 전통적인 뭐 에어로빅은 아니고 이렇게 좀 흥나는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이 좀 스무스한 이렇게 댄스를 하는 춤을 추는 운동이더라고요. 예. 예, 이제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 온 것 같습니다. 걸어서는 한 한 바퀴 여기 우돈타니 농파짝 호수공원 걷는데 걸어서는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소요됩니다. 예. 이렇게 보는 이렇게 경치도 엄청 좋아서 보는 재미도 있고 그렇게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우측으로 보이는 게 이거 우돈타니 박물관입니다. 피타판 우돈타니. 지금 어, 한 몇 년째 공사하고 있는데 지금 조만간 제가 봤을 때 거의 다 완공이 될 것 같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완공이 됐습니다. 예, 뒤쪽 편입니다. 저 앞에는 이제 에어로빅 하고 있습니다. 예, 우측으로 보이는 거는 우돈타니 어, 소방서입니다. 우돈타니 소방서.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보이면 여기가 가장 또 농파짝 호수공원 중에서 가장 메인이라고 볼 수 있죠. 보통 이제 우돈타니에서 마라톤 대회하고 나면 여기가 출발점입니다. 여기 이제 에어로빅도 산발적으로 에어로빅도 산발적으로 딱 한 군데서만 하는 게 아니고 뭐 두세 군데서 이렇게 하는데, 여기 소방서 앞에서 우리 요 세팍타크로 태국식 이제 족구 하시네요. 예. 이렇게 이제 산발적으로 여러 다 에어로빅을 하는데 여기가 제일 규모 큽니다. 에어로빅 하는 거 보면 흥이 나더라고요. 저도 뭐 따라 하고 싶습니다.
여기가 또 엄청 이쁜 지점입니다. 좌측에 있는 거는 이제 마사지 샵이죠. 로컬 마사지 샵입니다. 한 시간에 한 백팔십 밧 정도. 여기도 이제 코비드 때문에 한 두 달 정도 문 닫았는데 이번 달 유월 달부터 이제 규제가 풀려서 이제 마사지 샵도 이제 이렇게 영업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렇게 호수공원을 이렇게 중간에 두고 뭐 식당, 레스토랑, 뭐 술집, 그 다음에 병원, 마사지 샵 이렇게 다목적 토탈 공간입니다. 예, 여기가 정문 쪽입니다. 우돈타니의 농프라짝 호수공원 정문입니다. 이제 거의 이제 한 바퀴 다 돌아갈 쯤 다 됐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코코넛 음료도 먹을 수 있고 자전거도 빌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과일도 팔고 중간에 보면 또 이렇게 마사지 샵도 있고 이렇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자전거도 렌탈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태국말로 bicycle, 자전거는 จักรยาน입니다. จักรยาน. 예, 이렇게 걷다 보면 이렇게 이제 우측에 보면 커피숍도 있습니다. 예. 어, 커피숍으로 보다는 이제 카페. 예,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지금 제가 온 시간이 여섯 시 한 이십 분쯤 맞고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됐으니까 한 바퀴 천천히 걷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예, 이제 한 바퀴 다 돌았고 우측에 저 차를 대놔서 우측에 이제 우측으로 빠져서 이제, 어, 집으로 가서 하루를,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농파짝 호수공원에 와서 한 바퀴든 두 바퀴든 이렇게 땀 좀 흘리고 이렇게 집에 가서 샤워하고 저녁 먹고, 어, 이렇게 누우면 하루 마무리가 푹 잠도 잘 오고 하루 마무리가 아주 깔끔하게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도 혹시나 장기로 우돈타니에 거주하시거나 뭐 은퇴하셔서 거주하시거나 뭐 한 달 살기 하시거나 이렇게 하면 여기 우돈타니의 호수공원 농빠짝 공원은 무조건 오셔야 되는 랜드마크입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묵고지비 in 아시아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 호수공원 농바짝이었습니다.